안녕하세요. 어, 내일 비가 좀 많이 올 것 같아가지고 어, 한 번 더 점검하는 형식으로 음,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지금 보시는 사이트는 잠시만요. 기상청의 초단기 강수 예측을 해주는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현재 시간부터 한 몇 시간 정도, 내일 새벽 네 시까지니까요. 한 여섯 시간 정도 그 미리 단기 예측을 해주는 사이트 그 모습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현재 이렇게 밑에서 구름대가 들어오면서 제주도 쪽은 좀 밤에는 그칠 것 같은데 그 외 남부지방에 좀 비를 좀 많이 뿌릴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새벽 두 시나 한 시부터 보시면은 한 시부터 남부지방 전라도 쪽을 시작을 해서 지금 비구름이 들어오면 그 장마전선이 들어오면서 전국적으로 비를 뿌릴지는 아직까지는 현재 네 시까지, 새벽 네 시까지 모습이기 때문에 이렇게 밑에 쪽에서 지금 비구름이 이렇게 들어오는 상황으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위성 영상입니다. 이거는 지금 한반도를 좀 그 축소를 해놨기 때문에 좀 시간대가 조금 최근 세 시간밖에 안 되는데, 현재 이걸로, 어, 오늘 낮에 구름이 어떻게 지금 흐르고 있었는지 보시면은 여기 지금 보이는 부분이 구름대 지금 한국 쪽으로 지금 들어오는 구름이 지금 만들어지는 부분이고요. 요게 이제 점점 점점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지나갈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위성 영상은, 어, 리얼 구름 영상이기 때문에 예측은 아니고 이렇게 지나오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니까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모습은 유럽 중기 모델, 제가 항상 방송으로, 어, 보여드리는 유럽 중기 모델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지금 보이는 구름, 어, 비를 많이 먹고 있는 구름이 지금 들어오는 모습인데요. 현재 보고 계신 거는 이씨엠더블유에프 유럽 중기 모델 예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내일 새벽에 제주도를, 여기서는 지금 제주도를 시작으로 이렇게 구름이 지금 들어온다고 돼 있는데, 의외로 그렇게 뭐 좀 집중적으로 좀 많이 내리지 않을까. 지금 내일 열두 시쯤에 부산, 포항, 대구나 뭐 진주, 뭐 그다음에 전주 이쪽으로 해서 강릉이나 이쪽으로 좀 많은 비가 예, 내릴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서울이나 그 외 춘천, 원주는, 어, 비는 내리는데 그렇게 뭐 많은 비는 여기처럼 이렇게 많은 비는 아닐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 내일 오후 세 시쯤 되면은 비구름이 점차 동해 쪽으로 빠지면서 그 동해 라인 쪽, 뭐 포항 그쪽으로 위쪽으로 태백 쪽으로 해가지고 비를 계속 뿌릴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거의 저는 전국적으로 봤을 때는 거의 한 내일 오후쯤 되면은 빠지는 걸로 되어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그 남은 구름들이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다소 지역적으로는 그 내일 밤까지 많은 비가 좀 내리지 않을까 예상을 지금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거는 지에프에스 미, 미국 기상청 자료입니다. 미국 기상청 자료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비구름이 지금 생성이 되는데 약간 좀 다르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시면 내일 새벽 세 시의 모습에, 세 시부터 지금 뭐 해남군 전라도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비구름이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내일 아침 일곱 시 되면 전주나 중부, 그 서남부 쪽에는 굉장히 많은 비가 지금 들어오게 돼 있어서 시간당 뭐 육십 밀리미터 정도 돼서 내륙에는 좀 더 작지만 그래도 많은 비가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많은 비가 지금 미국 기상청 자료는 좀 많이 서쪽부터 해가지고 남부 쪽에 많이 비를 뿌릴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어서 내일 오후 점심 열두 시쯤 되면은 그 전국, 뭐 서울이나 이쪽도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계속 전국적으로 비를 이렇게 쭉 뿌리려고 하는 모습으로, 그러니까 한 중부 위쪽으로 해가지고 남부 쪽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한번 큰 비가 내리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고요. 내일 오후 다섯 시나 여섯 시쯤 넘어서는 이렇게 큰 비구름은 빠지더라도 작은 구름들이 있어서, 어, 뭐 흩날리거나 아니면은 또 저녁 때까지는 비가 조금 내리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토요일 날도 약간 남은 그 비구름대가 그 비를 전국적으로 뿌릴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다행히 이번에는 그 돌풍은 지금 많이 크게 예상이 되지는 않고 있고요. 보시면은 부산이나 포항시 쪽에 내일 낮에 좀 돌풍이 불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 유럽 중기 모델은 미국 기상청 자료도 살짝 보면 내일 남부 쪽을, 제주도 남부 쪽을 시작으로 해서 뭐 부산 포항시 쪽에는 다소 좀 강한 바람이 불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날 이때를 지나고 나서 음, 토요일날 더 토요일날 하루는 그나마 좀 큰 비는 아니고 남부 쪽에는 좀 다소 비가 좀 내릴 것 같지만, 토요일날 밤, 일요일날 새벽에는 제주도는 지금 많은 비가 올 걸로 지금 유럽 중기 모델은 예측을 하고 있어서 일요일날 거의 뭐 새벽부터 제주도를 시작으로 해서 서쪽에서 들어오는 요 저기압의 영향이 아마 시작되지 않을까. 그리고 전국적으로 들어오는 거는 월요일날부터 보시는 것처럼 월요일날부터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이게 지금 저기압이 굉장히 구백구십이 헥토파스칼이다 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그 강풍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번에도 지금 보시면 구십이, 뭐 구십칠까지 이렇게 뜨고는 있는데, 아무래도 요거는 다음 주 월요일 날에는, 어, 강풍도 비도 비지만 강풍도 다소 좀 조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고요. 거의 뭐 미국 기상청도 보시면은 월요일 날, 음, 미국 기상청은 일요일 날 밤부터 남부 쪽으로 해서 바람이 들어오고 서쪽에서 좀 들어오는데, 의외로 미국 기상청에서는 유럽 중기 모델보다는 조금 적은 영향을 준다라고 돼 있습니다. 이거는 다음 뭐 이번 주 토요일이나 일요일 날 그때 다시 한번 날씨를 좀 확인해 보면은 좀 더 정확한 날씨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가끔씩 얘기 드리지만, 어, 기상정보는 뭐 우리나라 기상청에서 하든 아니면은 뉴스통에서 나오는 기상정보든 아니면 저처럼 뭐 개별적으로 그냥 취미 삼아 하면 오는 사람이든 아니면 유럽 중기 모델이든 미국 기상청이든 어, 당장 지금 날씨는 또 가끔씩은 틀릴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하루나 이틀 전에는 당연히 틀릴 수, 더 많이 틀릴 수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뭐, 음, 그 전날 아니면은 뭐 최소한 여섯 시간, 열두 시간 전에 자기가 어느 지역을 가는데 이 날씨가 어떨까 보고 싶다고 하시면 일단은 뭐 기상청이라든가 그런데 이렇게 어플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계속 실시간으로 해당 지역의 날씨를 좀 확인해 보시고, 이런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날씨 정보는 이렇게 세밀하게 어느 지역에 어떻게 비가 내려요 뭐 이런 걸 다 알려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전반적인 그냥 그 이렇게 흘러갈 거라는 그 정도만 현재 유럽 중기 모델과 미국 기상청에서 나와 있는 그 슈퍼모델 자료를 여기서 이 사이트에서 해주는데요. 요걸 가지고 제가 설명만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나 뭐 휴가 계획이 있어서 어디를 가야 되는데 이때 어떨까요? 라고 궁금하시다고 하면 어, 최소한 오 일 전부터 좀 날씨를 좀 확인해 보시고 가급적이면 그 전날도 꼭 한 번 더 확인을 하셔가지고 그 기상 상황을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장마전선은 계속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거의 제주도 밑에 쪽 일본 쪽으로 지금 많이 계속 걸쳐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올라왔다가 내렸다 올라왔다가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지금 일본 동해상 그 태평양 쪽에 요 고기압이 있다 보니까 장마전선이 항상 이렇게 걸쳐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서도 지금 원래 찬기온이 내려오다가 지금은 많이 올라가는 기온으로 빠졌는데, 여기에는 저기압이 있고 여기는 고기압이 있다 보니까 이 장마전선이 뭐 내려, 이렇게 내려가고 싶어도 얘가 지금 계속 막고 있는 상황이 되고 있어가지고 계속 일본에 걸쳐서 우리나라에도 간간히 만들어지는 그 저기압에 의해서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현상이다 보니까 당분간은 계속 이렇게 유지되지 않을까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 좀 뭐 유럽 중기 모델이나 미국 기상청 자료도 거의 비슷하게 다음 주 토요일까지도 계속 이런 상황이 연출이 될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요게 지금 요거 영향인지는 뭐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조금 조금씩 뭔가 그 태풍, 어, 태풍 씨앗이 만들어질 것 같은데 라고 해도 거의 뭐 그냥 소멸되는 경우가 많아서 아무튼 날씨는 항상 변화무쌍하게 변하기 때문에 요즘 같은 경우에는 항상 날씨 체크는 자주 꼭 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그 박원 서울에 서울의 시장님이신 박원순 시장님이 어 지금 뭐 실종되셔가지고 지금 계속 수색 작업을 하고 계시는데 어 제발 제발 그 나쁜 소식이 안 들리고 어 좋은 쪽의 소식이 꼭 들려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무쪼록 내일 비가 많이 오고 온다고 지금 예보 중이니까 모든 분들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신 분들도 어, 비 피해 없게끔 조심하시고, 그리고 습도가 많이 올라가니까 아마 짜증도 많이 나실 거예요. 음, 가급적이면은 너무 많은 짜증을 내지 않게끔 어, 조금만 음, 좀 너그러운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내일 하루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